그 얼굴에 덩덩이가 오늘따라 반짝반짝 다르구만.
아, 내가 뭐 언제 뭐 열심히 일하지 않고 뭐 설렁설렁 됐나?
아니 그 저거 한 마리인데 왜 이거 역정을 내버려?
어허, 이 동생들 좀 싸우지 좀 마라.
예. <clears throat> 오늘은 선우하고 저기 태백 소도에 있는 여기 태백체험공원, 예, 놀러 왔습니다. <coughs> 여기 저기 뭐 여기는 그 태백 그 탄광, 예, 뭐 에 있던 뭐 이렇게 뭐야 물건들 이렇게 옛날에 쓰던 거 이렇게 전시해 놓고, 예, 뭐 그런 장소입니다. 선우가 저런 이렇게 사람 마네킹 있는 거 무서워해가지고, 예, 가까이 가지 못해요. 선우야, 저쪽으로 이제 나가자. 선우 이 장난감 자동차 갖고 노는 거 좋아해가지고. 맞지? <laughs> 예. 아빠 따라오세요. 일로 오세요.
아따, 아이고 저거는 보수랑 그 장갑을 생각을 안 하고 수영장을 질러요. 아이 그래서 이제 오늘은 내가 그 술 한잔 살 테니까
일로 가보자. 일로 와.
생각들을 하셔.
예, 여기 뭐 이런 장부 같은 거, 예, 옛날에 책 같은 거 이런 게 있네요. 아이고. 가자, 다른 데 가보자 이제. 이거 여기 좀 많이 있네. 여기 둘러보고, 예, 선우랑 또 어디 다른 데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뿅!